역시 이 맛이야. 준비하면서 먹는 맛. 할렐루야.
어, 너무 열심히 하네.
크게 벌리려.
할렐루야. 예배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드립니다. 오늘 저희 팀이 올려드리는 찬양으로 하나님을 예배드리고 온 회중이 하나님의 은혜의 장중에 붙잡힌 바 되길 기도드립니다. 특히 오늘 교회에 새로 오신 안인자 자매님을 진심으로 환영드리고 축하드리는 마음을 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비록 예수님을 알게 된 지 불과 다섯 달밖에 안 됐지만 세상 끝나는 날까지 당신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섬기며 동행하고 싶어서 제일 먼저 당신을 초대했어요. 주님의 큰 사랑과 은혜로 당신이 일산 한사랑교회에 초대돼서 오늘 첫 예배를 함께 드릴 수 있음이 대단히 기쁘고 행복합니다. 황영혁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모든 성도들과 함께 열렬히 환영하며 축하합니다. 여보, 참 잘 오셨어요. 사랑합니다. 함께 갑시다.
할머니 연하수학 유연이에요. 할머니가 할아버지와 함께 교회에 나오신다는 소식을 들어서 너무 좋아요. 할머니도 캐나다 오시면 우리와 함께 교회 다녀요. 할머니 사랑해요.